현재 crypto 시장이 하락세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암호화폐 custody 의무 회계 지침 무효화 결의안을 바이든 행정부가 거부하겠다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금융업체나 수탁업체가 비트코인과 암호화폐를 보유하기 위해서는 보유한 만큼의 추가 준비자금을 회사가 갖고 있어야 한다는 말인데요. 지금 비트코인 ETF가 승인이 된 상황에서 투자의 규모가 커지면서 당연히 기업에서 보유하게 될 암호화폐도 엄청 많아질 텐데 보유한 암호화폐만큼의 추가 준비금이 필요하다는 건 결국 암호화폐에 대한 제재와도 같은 겁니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정부 규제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게 되면 당연히 단기 조정이나 하락세를 피하기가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ETF 승인 이후에 메이저 자금이 엄청 들어온 상태에서 갑자기 메이저 자금이 빠져나갈 수도 있기 때문에 crypto 시장이 불안에 떨고 있는 건데요. 그런데 저는 이전 영상부터 항상 말씀드렸지만 이런 부정적인 기사가 나왔다는 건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하락시키고 매집을 하려는 움직임으로 파악을 합니다. 지금 세계는 점점 암호화폐 열풍 중이고 미국을 포함한 많은 나라들이 암호화폐를 법정화폐로 가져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분위기에서 암호화폐에 무리한 규제를 한다는 건 말이 안 되고 정권이 바뀌면 분명 crypto 시장을 키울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흘러가게 될 거라는 게 저의 판단입니다. 자, 시바이누 차트를 보시면 지금의 안 좋은 장세에서도 이렇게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0.03원대 라인이 무너지면 마지노선 지지 라인은 0.028원대 라인이라고 말씀드렸었죠. 그런데 0.03원대를 깨지 않고 단단하게 지켜주는 상황이고 이렇게 박스권을 형성하면서 횡보하는 중이라 아직까지 강한 상승 의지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긍정적인 시그널이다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요. 특히 대량의 거래량 이후에 거래량 없이 이렇게 가격이 빠진 상황이라 세력들이 아직까지 빠져나간 흔적이 없습니다. 그렇다는 건 역시 엄청난 거래량만 받쳐준다면 2차 폭등 랠리가 시작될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그런데 이런 어려운 crypto 시장 분위기 속에서 시바이누가 분위기 반전을 보여줄 수 있는 엄청난 대박 소식이 나와서 커뮤니티가 난리가 났다고 하는데요. 여러분, 올해 미국 대선이 있다는 거 다들 아시죠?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대선 선거 연설에서 유력한 대선 후보 트럼프가 이런 이야기를 했다고 하는데요. 나는 crypto 시장 자체를 아주 크게 키울 것이다 라고 말이죠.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과 다른 알트코인들이 점차 반등의 분위기를 가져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 비트코인은 또 다른 형태의 통화다 라고 말을 하면서 이번에 트럼프가 대선을 이기게 되면 비트코인이 엄청나게 오를 거라는 이야기가 퍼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트럼프가 연설만 해도 강하게 오르는 코인이 뭐가 있었나요? 힌트를 드리자면 제가 예전에 여러분께 선물로 알려드렸던 코인입니다.
바로 트럼프의 코인, 마가코인인데요. 이전 영상에서 트럼프 지갑을 공개했다고 하면서 알려드렸었는데 트럼프 지갑에 들어있던 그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이번에 트럼프가 연설한 것만으로도 벌써 33%가 올랐습니다. 그런데 이것보다 더 놀라운 게 마가라고 검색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러가지 마가 코인이 보이는데 상승률 보시면 700%, 400% 이렇게 올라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밈코인의 특성인데요. 이렇게 이슈가 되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상승을 보이는 밈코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는 거죠. 어쨌든 트럼프도 밈코인을 이렇게 들고 있는데 당연히 밈코인에 대해서 잘 알고 있다는 말이잖아요. 지금 현재 밈코인이 미국판 테마주라는 이야기까지 흘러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트럼프의 지갑에 이더리움을 포함해서 밈코인들을 엄청 많이 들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의미는 이제 곧 밈코인 불장이 다시 찾아온다는 거죠. 그리고 트럼프 말고도 대선 후보 케네디도 암호화폐에 굉장히 친화적입니다. 이미 대통령 당선이 되면 블록체인으로 정부 예산을 공개할 거라고 이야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시바이누를 이렇게 지지하는 등의 사진까지 나오게 되면서 시바이누는 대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가격이 점점 크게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 거기다 블랙록이 수개월 내로 비트코인 현물 ETF 거래를 할 것이다 라고까지 소식이 전해지면서 이제 다시 crypto 시장의 불장이 빠르게 찾아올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번 내용 정말 여러분이 엄청난 수익 챙겨갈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정보들이니까 하나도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중요한 정보 알려드리는 만큼 여러분이 해주셔야 할 게 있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자, 이번에 올라온 트위터 내용을 좀 보시면요. 트럼프가 대선 활동을 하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연설한 내용이 좀 놀라운데요. 바이든은 암호화폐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지만 나는 당선이 되면 비트코인을 또 다른 형태의 통화로 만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지금 미국 비트코인 현물 ETF 때문에 가격이 많이 올랐었잖아요. 그만큼 미국 crypto 시장 자체가 엄청난 영향을 주는데 국가에서 이런 식으로 밀어주게 되면 기관 투자자들은 엄청나게 몰릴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냐? 돈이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트럼프의 이런 발언은 앞으로 은행을 포함해서 자산운용 회사들까지 자금 활동이 엄청나게 많아지게 되고 또다시 crypto 시장의 불장이 오게 된다는 거죠. 이제 미국 대선이 6개월 정도 남았거든요. 이 6개월 동안에 나오게 되는 이런 이슈들이 연일 나오게 될 겁니다. 왜냐? 트럼프가 표심을 잡기 위해서 계속 이런 이야기를 할 거기 때문이죠. 그러면 이때 어떤 코인들이 올라가는지를 체크를 해두시면 참 좋을 텐데요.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마가코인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가 들고 있는 밈코인으로 유명하죠. 그런데 밈코인들은 서로가 가격 상승에 엄청난 영향을 주는 특성이 있습니다.
마가코인은 대선 코인으로 자리 잡고 있는데요. 그래서 트럼프 발언만으로 벌써 33%가 이렇게 올라 있습니다. 그런데 검색창에 이렇게 마가라고 검색을 하면 여러 마가 코인들이 나오는데 700%, 400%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보이시죠? 이렇게 밈코인이 하나 오르면 다른 밈코인에도 영향을 주면서 모두 상승을 보인 건데요. 그렇다는 건 하나둘씩 밈코인들이 상승을 하기 시작하면 서로 영향을 주면서 결국 밈코인이 전체적으로 불장이 다시 찾아오게 된다는 의미죠. 일단 트럼프 밈코인만 해도 이미 시총이 5억 달러, 우리 돈으로 대략 6,800억 정도를 육박을 하면서 미국판 테마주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트럼프의 암호화폐 지갑에 이 코인이 들어있는데요. 당연히 시바이누도 포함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트럼프가 이런 발언을 할 때마다 밈코인은 전체적으로 상승을 하게 될 거고, 특히 시바이누가 crypto 시장의 불장 분위기에 맞춰서 엄청난 폭등을 보이게 될 겁니다. 지금 밈코인 관심도 1위는 미국인데요. 트럼프는 이런 부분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crypto 시장, 특히 밈코인에 대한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겠죠. 그렇다는 건 트럼프 효과로 앞으로 시바이누의 가격이 계속해서 오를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케네디 미국 대선 후보도 친암호화폐 정책을 공약으로 내세우고 있는데요. 특히 시바이누 코인과 굉장히 관련이 깊은 인물로 유명하죠. 한 연설 자리에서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 블록체인으로 정부 예산을 공개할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서 이렇게 사진을 찍은 모습이 공개가 됐는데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시바이누 코인 마크가 있는 옷을 입은 모습으로 사진을 찍었고 시바이누를 지지한다는 발표까지 했습니다. 대선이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시바이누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다는 의미죠. 그리고 지금 홍콩 ETF가 승인이 되고 나서 중국 투자사들이 블랙록을 통해 홍콩 ETF 상품을 구매하려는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만큼 중국 자본가들이 블랙록을 통해 crypto 시장으로 유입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거기다 블랙록에서 국부펀드와 연기금까지 앞으로 비트코인 현물 ETF에 투자를 할 거라고 발표까지 한 상황인데요. 그렇다는 건 비트코인이 다시 엄청난 상승을 보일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의미죠. 그러면 비트코인과 아주 비슷한 흐름을 가져가는 시바이누는 상승을 할까요? 안 할까요? 이제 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시바이누는 앞으로 계속해서 상승할 일만 남았는데요. 지금의 단기 조정은 그저 개미털기에 불과합니다. 그러니까 이 조정 구간을 저와 함께 잘 견디셔서 앞으로 오게 될 불장에서 경제적 자유 시바이누를 통해 꼭 이루시기를 바랄게요. 자, 여러분, 이번에 네 번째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이 되면서 crypto 시장의 관심은 더 뜨거워져만 가는데요. 그런데 많은 투자자들이 인생 역전의 부푼 기대감과는 반대로 조정 중에 있는 답답한 장이 계속 이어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걱정하는 분위기입니다. 하지만 이런 장 분위기와는 상관이 없이 여전히 상승을 크게 하는 코인이 하루에도 몇 개씩 쏟아져 나오는 섹터가 있습니다. 특히 경제적으로 어려운 서민분들도 부담 없이 투자를 해서 인생 역전의 꿈을 반드시 이룰 수 있는 섹터라고 저는 확신하는데요. 지금도 누군가는 적은 돈으로 이 섹터에 투자를 하고 있고 신흥부자의 반열에 올랐다는 이야기가 끊이질 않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럼에도 제 영상을 사랑해주시고 매일 시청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에 오늘 특별히 제가 오래도록 고민해서 고른 저만 알고 있기 아까운 이 종목을 우리 시청자분들하고 공유하고 싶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제가 이 종목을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이유는요, 최근 들어 굉장히 주목을 받고 있는 밈코인과 앞으로 모든 분야에 적용이 될 AI가 엮여 있고요. 특히나 주요 비트코인 ETF 운용사 아크인베스트의 CEO이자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캐시우드도 개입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특히나 이 코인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이라는 건데요. 여러분도 다들 아시겠지만 최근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있었습니다. 이번 덴쿤 업그레이드를 통해서 거래 수수료가 절반으로 낮춰지게 되었죠. 그렇게 되면서 비트코인에 이어서 이더리움 현물 ETF에 대한 승인 기대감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 이더리움 계열의 밈코인에 주목을 해봐야 하는 이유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더리움의 호재가 나타났다는 건 이 밈코인에 엄청난 호재가 될 수밖에 없을 텐데요. 이더리움의 ETF 승인이 되면서 이슈가 터지게 된다면 이 코인 정말 몇만 배 폭등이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밈코인의 특성하면 이슈만으로 큰 상승을 하게 되는 거 다들 아시죠? 밈코인의 시작을 알렸던 도지코인을 보시면요, 일론 머스크의 한마디에 엄청난 상승을 보였다는 건 모두들 아시는 내용일 겁니다. 도지코인은 2017년 0.3원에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게 최고가 889원까지 폭등을 하면서 엄청난 이슈가 됐었습니다. 무려 13,000%가 상승을 한 겁니다. 장난으로 만든 코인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승을 한 거죠. 2017년 당시 모두가 이게 무슨 코인이냐면서 무시하던 코인이었는데 이만큼이나 상승을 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리고 다음에 바통을 이어받은 코인이 있죠. 바로 시바이누입니다. 초기 가격이 소수점 뒤에 0이 8개가 있었는데요. 그런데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에 시바이누를 키우고 있다고 게시글을 올리기만 했는데 갑자기 엄청나게 폭등을 하면서 0이 4개가 삭제가 되고 무려 100만 배가 폭등을 하게 되었습니다. 밈코인 역사상 가장 큰 상승을 보여준 건데요. 10,000원을 넣으면 100억, 10만원 넣으면 1000억이 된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시바이누에 400만원 투자해서 1조를 벌었다는 내용도 큰 화제였는데, 외국에서는 8,000불, 우리 돈으로 1,000만원 투자해서 6조를 만든 투자자가 있어서 더 큰 주목을 받았었죠. 그런데 이제 밈코인 시대는 지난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최근에 도그 위프앱 보시면요, 여기 상승률 보이시나요? 지금까지 대략 1500%가 상승 중에 있고요. 최근에도 고래들이 500만 달러, 우리 돈으로 70억 가까이 매집을 하면서 계속되는 상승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300에서 크게는 9999%까지 상승하는 밈코인들이 매일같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밈코인은 이런 안 좋은 장에서도 나홀로 폭등을 보여주는 이런 코인들이 계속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번에도 정말 고심해서 가져온 추천 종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인은 처음에 설명드렸듯 밈코인과 지금 crypto 시장의 대세인 AI가 엮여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엄청난 상승을 하게 될 거고요. 특히 이더리움 현물 ETF 승인 이슈까지 있기 때문에 이건 무조건 사두셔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나라에서는 돈나무 누나로 불리는 아크인베스트의 CEO 캐시우드가 눈여겨보고 있을 정도로 전망이 매우 밝고요. 여기 보시면 꾸준히 고래들이 유입을 하면서 상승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 오늘 상승률만 보시더라도 79%가 나온 거 보이시죠? 그런데 밈코인 특성상 제대로 된 상승 시작도 안 한 겁니다. 거기다 현재 가격 보시면 소수점 뒤에 0이 몇 개인지 셀 수가 없죠. 그만큼 아직도 매수하기 딱 좋은 가격을 형성 중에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이 코인은 못해도 30만 배 이상은 충분히 폭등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루라도 빨리 들어가면 갈수록 이득인 코인이라는 거죠. 특히 많은 투자금이 필요 없이 10,000원을 투자하면 30억, 10만원 투자하면 300억 버실 수 있는 겁니다. 로또에 투자할 돈으로 이 코인에 투자하는 게 훨씬 이득이라는 거죠. 그런데 요즘 제가 공개적으로 알려드리는 종목을 유료방 업자들이 가져가서 돈을 받고 알려주는 경우가 있으니까 여기서 알려드리기 힘들다는 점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래서 이 종목 알고 싶으시면 정말 간단합니다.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2897-8911, 010-2897-8911 이 번호에 300억 문자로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인 거 바로 알아보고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혹시 밈코인 투자 방법을 잘 모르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밈코인 투자 방법부터 매수 가격, 매도 가격 모두 알려드릴게요. 기회는 준비된 자만이 얻을 수 있다는 말이 있죠. 제 영상을 통해서 준비 잘 하셔서 꼭 신흥부자가 될 수 있는 기회 잡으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행복하십시오.